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음, 새해네요. 신정. 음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중식인데 오늘 원래는 한식 먹으려다 하는 집이 없더라고요. 목건님 어서 오시고. 탕수육하고 간짜장하고 짬뽕 이렇게 먹을게요. <clears throat> 음, 음. 간짜장이요? 간짜장이 좋긴 한데 <clears throat> 잘 못하는 점 좀 느끼하고 약간 그 따로 많이 놀잖아요, 간짜장이. 음, 면이랑 양념이랑 따로 노니까 그게 좀 별로예요. 너무 미식가가 아니고 순천에 있을 때는 그 만리향이라고 짜장면 맛있는 집이 있었어요. 뜨거워. 겁나 뜨겁네. <coughs> 누가 산낙지를 못 먹어요? 어, 어, 여기 짬뽕 괜찮네. 만두? 이만 원이요. 근데 그 간짜장이 좀 별로면은 <clears throat> 그냥 짜장을 한번 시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어떤 집은 간짜장을 못하고 그냥 짜장을 잘하는 집이 있거든요. 비대님 어서 오시고요.
면이 탱글탱글하네. <clears throat> 네가 아프리카 가서 살아봐. 그런 말이 안 나오지. 여기 나 아프리카야. 응? 닥치고 있어. 그리고 아프리카 가서 뭐 저쩌고 한다는데 네가 가 그냥. 누구 보고 왜 아프리카 가라고 하냐. 네가 가라 아프리카. 집이요? 근데 항상 왜 물어보시는지 모르겠어요. 세트 메뉴인데요. 아... 아직 케첩 소스 많이 있는데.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키가 백칠십 넘나요? 예, 백칠십 넘네요. 이사 가심? 여기 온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요. 여기 온 지가 한 달이 넘었어요.
<clears throat> 질문들이 왜 자꾸 이상한 질문들만 하시지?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. 채팅보다 그게 더 쉬워. 화면 터치에 따봉 표시, 음, up 버튼, 그리고 하단 좌측에 보신 별 표시. 제가 하루에 보통 한 두 번 이상은 하거든요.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사상이 사상. 오늘 뭐 애들 소리가 많이 나네. 뭐 어디 뭐 친척집들 놀러오고 했나? 양산에 놀러 오라고요? <clears throat> 양산에 오라는 분들 왜 이렇게 많아? 그 잘하는 누난가 그분도 맨날 양산 오라면서 막 자기 집에 오라고 하던 투룸이라면서. <clears throat> 순천이요? 순천은 잘 안 가겠죠 이제. 탕수육은 일단 괜찮아요. 그리고 짬뽕도 괜찮고 맛있고 간짜장은 좀 느끼해.
<clears throat> 고춧가루 두 개나 넣었는데. 중국집이 보통 이제 옛날에 한 이삼십 년씩 그렇게 운영한 집들이 보통은 다 이렇게 케찹으로 다 하잖아요, 보통. 음. 케찹 소스가 많죠. 여권 이미 있어요. 음? 여권 이미 있어. 뭔 여권 사진 드립입니까? 일반 중국집은 그냥 평타? <clears throat> 근데 확실히 저번에 시켜 먹었던 보다는 확실히, 확실히 그 쟁반짜장 시켜 먹었던 데보다는 괜찮아요. 거기는 솔직히 배민 댓글 엄청 많고 제일 뭐 그런 건 그런 집에 시켰는데 탕수육 자체도 그 완전 질기고.
리뷰 근데 주작하나? 음, 리뷰도 주작합니까? 아무리 내가 생각해도 그 집은 영 아닌 것 같던데. 역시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구만. 나이 꺼내지 마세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이니까. 왜 자꾸 나이를 들먹입니까? 음? 아. 근데 해돋이 보고 오신 분 없어요? 해돋이 보고 오신 분 없습니까? 당연히 해돋이 보고 왔어요? 오늘 날씨 어떤데요? 오늘 밖에 추워요? 아, 또 블랙 짱장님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
오늘 메뉴가 물이긴 하죠. 간장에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. 오이요? <clears throat> 나는 여기 오이를 넣는 것도 잘 이해가 안 가요. 제가 물론 오이를 싫어하긴 한데 이런 따끈따끈한 데는 오이보다 그 뭐야, 그 호박을 넣어야지. 호박을. 왜 오이를 넣는 거야? 호박이 더 나을 것 같은데. 음? 이제 그러고 보니 목이버섯이 없네. 사상이 그렇고 사상 자체가 넓지가 않아요. 아, 고메님 어서 오시고요. 뭐 짬뽕이랑 탕수육은 괜찮아요. 음, 어떤 분들은 탕수육을 시켜가지고 이 소스를 안 찍어 먹고 그냥 간장만 이렇게 해서 먹는다던데? 아, 이 소스를 안 먹는데요.
근데 여기 <clears throat> 여기 중국집도 그 사장님이 그 되게 무뚝뚝하던데. 거기 경상도. 소스를 뭐 썩칠해가지고 뭐예요? 이렇게 적당히 발라 먹으면 되지. 적당히 찍어 먹으면 되지. 아니요? 게스트 방송 남자분들은 안 받아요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다 먹었다.